청년이 살아야! 청년이 살아야! 살아있는 청년 한근형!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 초 여기서, 여기 마로니에에서 제가 첫 연사를 섰었는데 태극기 집회 나온 지도 벌써 반년이 지났고 첫 연사를 선 지도 오늘로 거의 딱 반년이 됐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사월 그 처참한 사월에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나무 위에서 예쁜 무궁화 한 송이가 무참하게 꺾였습니다. 저 새빨간 홍위병들의 손에서 무궁화 한 송이가, 아름다운 무궁화 한 송이가 꺾였습니다. 하지만 무궁화는 꺾이기 전에 무엇을 남기고 왔습니까? 이 수많은 태극기라는 씨앗을 내품고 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대통령이라고 절대 인정할 수 없는 작자가 지금 청와대의 푸른 기둥 위에 앉아 있습니다. 인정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에 좌파는 존재하지 않는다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에는 종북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 종북이 지금 푸른 기와 밑에 앉아 있는데 푸른 기와 밑에 들어와서 지금 한 게 무엇입니까? 솔직히 저희는 그 종북들과 다르지 않습니까? 다르지 않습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 정말 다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잘못한 거를 잘못했다고 하지 잘한 거를 잘못했다고 말하지 않지 않습니까? 아 근데 뭐 아유, 우리 무궁화를 꺾은 거를 처참하게 진짜 잊지 않으려고 하고 잘한 것은 그냥 넘어가려고 했지만 잘한 게 무엇 하나 있습니까? 임금 올리고 원전 폐쇄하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한미동맹까지 휘청거리게 하고 이거 정말 가만둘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 푸른 기와 밑에 앉은 사람이 하는 행동을 보면 지금 대한민국이 왜 망하지 않는가? 저는 어제도 궁금하고 오늘도 궁금하고 몇 달 전에도 궁금했지만 왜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는가를 매일매일 걱정합니다. 근데 아까 전에 백모 박성현 선생님께서 얘기해 주셨죠. 뿌리가 너무 튼튼하기 때문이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뿌리 깊은 나무라서 아직까지 잘 버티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 뿌리가 무엇이었느냐? 이승만 대통령 각하의 자유민주주의 정신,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강건한 경제, 이 두 가지가 곧 대한민국의 힘이자 뿌리 아닙니까?
맞습니다!
비단 이것은 대한민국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강건한 안보와 강건한 경제는 모든 국가의 힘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이토록 뿌리 깊게 박혀놓은 두 분이 있었기에 지금 대한민국이 안 망하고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태극기를 흔들고 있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무궁화는 꺾였지만 무궁화는 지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우리 모두가 죽는다면, 우리 모두가 사라진다면, 그러면 무궁화가 지고 대한민국이란 나무도 없어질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여기 태극기를 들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신념을 놓칠 수 없습니다. 한 명의 올바른 신념은 세상을 바꾼다고 했습니다. 그, 그 뿌리 깊은 두 나무, 그 깊은 뿌리를 둔 나무 위에서 무궁화 한 송이가 펴서 지금 이렇게 대한민국을 살렸는데 이게 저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모두 힘을 합쳐서 저 종북들을 이 나라에서 확실하게 뿌리 뽑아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리고 정말 안타까운 것은 대다수에 속고 있는 불쌍한 국민들입니다. 저는 그들이 종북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들 나름대로 애국심을 가지고 그들 나름대로 자기들의 생활을 누리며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평범한 국민입니다. 왜 근데 그들이 막 그렇게 노, 놀아나느냐? 말했, 아까 박성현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더니 조중동포의 그 나치와 공산당 같은 행태 때문 아닙니까?
맞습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네이버입니다. 네이버가 모든 모든 댓글을 조작하고 모든 여론을 조작하고 문재인을, 문재양을, 저는 그 문재양이라는 이름이 참 마음에 듭니다. 재앙을 몰고 다닌 문재양, 문재양이라는 작자에 대해서 항상 선, 선동해주고 항상 변호해주는 그 네이버가 가장 문제 아닙니까? 옆, 문재양이 하는 족적 족적마다 다 문제지만 가장 큰 문제는 지금 원전입니다. 왜 원전이 가장 큰 문제냐? 원전이 흔들리면 대한민국 경제 기틀 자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가 쌓아올린 경제대국이라는 지위가 일순간에 사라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원전 폐쇄입니다. 여러분, 자유민주주의를 꺾겠답시고 지금 미국과의 동맹을, 한미동맹을 흔들리게 하더만 결국에 트럼프에게 혼쭐 나고 왔죠? 그러고 나서 지금 원전 얼마나 지금 시끄럽습니까? 그 원전을 폐쇄해야 된다는 사람들 말은 결국 독이고 독일이고 가 많은 사람들이 많은 많은 선진국들이 그렇게 행할 것이다. 행하고 있다. 우리도 해야 된다. 우리가 늦었다. 하지만 독일 독일의 경우 우리나라의 전기수의 전기 전기료의 네 배에 육박합니다. 그리고 원전을 대체한 전기 생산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석탄입니다. 석탄! 환경을 그렇게 생각한다면서 원전은 걱정하면서 석탄은 뭐라 안 합니까? 그리고 가장 원전 때문에 피해본 나라가 바로 우리 옆에 있는 일본 아닙니까? 그 일본조차도 다시 원전을 지금 재가동을 하고 있는데 세계화의 굴레, 경험적 추론이란 게 없는 것일까요? 왜 그들이 하는데 반대로 흘러갈까? 그리고 그들이 내세운 대책을 보았을 때 러시아 엘엔지랍니다. 엘엔지 가스를 한국으로 들여와서 그걸로 천연가스로 대한민국 전기를 가동한답니다. 그, 그 엘엔지 가스 어디를 통해 들어옵니까? 북한을 통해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이 문재인과 종북작자들은 북한을 빼고는 뭐 하나 돌아가는 게 없습니다. 결국 모든 것에 북한, 북한, 북한 아닙니까? 엘엔지 가스가 러시아에서 북한을 통해 대한민국을 들어오면 결국 그 돈이 북한 주민들에게 가겠습니까? 아니면 우리 위에 떨어진 핵으로 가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나라가 원전을 가동한 원전 기술이 세계 최상위 국가 중 하나였는데 그 우리나라는 핵을 보유하고 있지 않지만 원전 기술만으로도 이미 잠재적 핵 보유국으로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그런 것을 뿌리째 뽑는 것이 원전 폐쇄고 우리나라 경제와 우리나라 그 저기 적들이 말하는 비대칭 전력인 핵을 원천적으로 무효할 수 있는 게 사드와 그 다음에 원전 폐쇄, 이거 두 개를 동시에 하는 거 아닙니까? 하, 여러분, 여기서 우리 북한 주민 안타깝지 않은 사람 있습니까? 우리는 김정인과 그 수뇌부 그리고 북한 군에 맞서서 우리를 지키기 위함 아닙니까? 자유 대한민국과 자유 통일을 이룩하려 했던 마지막 한 송이가 될지도 모르는 박근혜 대통령님, 그분이 저는 그냥 석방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죄 석방되고 문재인이 저 청와대 푸른 기둥에서 내려와서 그 무궁화가 다시 대한민국에 옥바로 서고 그 우리 튼튼한 뿌리 위에서 다시 무궁화가 태극기가 휘날리는 그날까지 여러분 다 같이 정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